네, 윤석열 정부 새 내각 경제 관련 부문에 높은 전문성을 갖춘 새 얼굴들이 전면에 배치가 됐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대거 포진을 한 만큼 기업과 산업 경쟁력 제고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희형 기자입니다.
인선 기준은 다른 거 없이 국가와 전체 국민을 위해서 해당 분야를 가장 잘 맡아서 이끌어 주실 분이신가의 기준을 두고 선정을 해서.
윤석열 정부 첫 내각의 경제부문 수장들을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는 각 분야별로 갖춘 높은 전문성과 부처 간 시너지 효과입니다. 경제정책을 총괄 지휘하게 될 추경호 경제부총리 후보자는 의원 시절부터 과도한 기업 규제와 경영권 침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냈던 만큼 기업 살리기 역할이 기대됩니다. 후보자 지명 직후 기자간담회를 통해 경제 활력 회복이나 체질 강화 중심은 여전히 민간이고 기업, 그리고 시장이라며 기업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족쇄를 가급적 빨리 푸는 노력을 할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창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가 기술혁신 경제 전문가라는 점에서 기술혁신과 규제 완화를 위한 두 후보자 간의 시너지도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규제개혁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새 정부에 인선된 경제 전문가들은 규제개혁을 통한 기업 활력을 강조하고 있는 만큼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중장기 규제개혁 추진을 통한 경영환경 개선으로 기업의 길을 살리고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시길 기대합니다.
또 산업통상자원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협력을 통한 반도체 기술 혁신 기대감도 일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술 전문가인 이종호 과기부 장관 후보자와 산업정책 전문가인 이창양 산자부 장관 후보자의 상호 공조를 통해 글로벌 반도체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효과가 기대된다는 설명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내정자께서는 산업을 잘 이해하시는 이 과학기술의 전문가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내정자께서는 산업정책의 전문가이시거든요. 선진국으로 갈수록 이 과학기술이 산업기술이 되고 산업기술이 산업성장이 되고 이렇게 선순환 과정에 있어요. 내정자들께서 과정 자체를 선진화된 구조로 바꿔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부처 간 협력을 통한 부동산 시장 안정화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추 후보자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과도한 보유세와 양도세 등에 관한 정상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비친 상황. 부동산 정책의 키를 쥐게 될 원희룡 국토부 장관 후보자 역시 지명 직후 서민과 실수요를 위한 맞춤형 공급 정책으로 시장 안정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세제와 공급 개편이 맞물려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될 수 있을지 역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정희영입니다.
네, 이렇게 새 내각의 관료와 전문가들이 또 전격 배치가 되면서 기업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투자 환경이 살아나게 될지 이번에는 세종시 한창율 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예, 한 기자, 일단 추경호 경제부총리 내정자가 강조한 부분부터 좀 짚어보겠습니다. 민간 중심 또 시장 중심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제 1시간 가까이 기자간담회를 하면서 이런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국가의 간섭을 최소화하겠다. 이 말인즉 이제 국가는 투자 환경을 잘 만들어주고 일자리는 민간에서 만들어서 국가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겁니다. 그 기업 규제에 대해서도 이런 발언을 했는데 모래 주머니를 빨리 벗게 해주겠다. 현 정부의 기업 규제를 비판하면서 나온 얘기입니다.
예, 지금 뭐 기업들 규제 가운데 하나가 법인세 부분입니다. 현 정부에서 법인세를 올리면서 기업들의 국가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요즘같이 이제 글로벌 경쟁을 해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법인세율을 올리면 기업들의 국제 경쟁력이 낮아지고 장기적으로는 세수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현재같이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법인세율을 올리면 기업들의 투자 위축이 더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OECD 이제 주요 국가들 같은 경우도 법인세율을 점점 낮춰가는 추세입니다. 이번 정부에서 이제 반대로 법인세율을 올리면서 기업들이 투자하기 힘들다, 이런 불만을 얘기했던 겁니다.
그렇군요. 일단 불만들이 많은 상황인 만큼 추경호 경제부총리 내정자도 이런 부분을 가장 먼저 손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의원 시절에도 법인세에 대한 인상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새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은 세제 개편 논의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법인세 인하를 할 것 같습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 내정자의 과거 국정감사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역대 정부에서 저 왜 저 세금을 저렇게 법인세를 계속 내렸죠? 문재인 정부를 제외하고는 법인세를 올린 정부가 한 정부도 없어요. 왜냐? 이런 법인세는 조세의 국제 경쟁력이기 때문에 국제 트렌드에 맞서 서로 유리한 기업 환경 만들기 위해서 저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주변 국가 경쟁국이 내리면 따라 내리는 겁니다.
네, 지금 뭐 들으신 대로 강한 비판을 해왔던 만큼 법인세 개편부터 좀 속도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한 기자, 그러면 뭐 법인세 인하 이외에도 우리가 시장을 살리기 위해 개선되어야 될 부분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이제 디지털 환경, 디지털 전환과 탄소 중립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환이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관련 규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중요한 대목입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 내정자가 현 원전 정책을 비판하면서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이 무리한 탈원전 정책이 남긴 것은 NDC, 이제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대한 정책 부담하고 전기 인상 요금 인상 요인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창양 산업부 장관 후보자도 이와 같은 의견을 피력을 했는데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산업이 이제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이 지금 급속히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탄소 전환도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우리 경제 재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산업 정책을 구상해 볼 생각이고요. 큰 방향은 규제 개혁을 통해서 기업의 활력을 좀 높이고.
네, 이 원전 산업 재도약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 시장에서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는 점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기자, 그러면 이번에는 과학기술부 장관 후보자로 이종호 서울대 반도체 연구소장이 내정됐습니다. 반도체 전문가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4차 산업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산업을 키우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현재 지금 국내 반도체 산업에 대한 후발 주자들의 견제가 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인공지능, 메타버스, 모빌리티 산업 등 우리나라 핵심 기술 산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종호 내정자도 이제 공급망의 핵심인 반도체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면서 그 분야에 대한 발전을 시키겠다는 각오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네, 세제 개편과 규제 완화 그리고 정부의 적극적인 투자까지 쭉 이어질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 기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유튜브 제목과 해시태그 어떻게 뽑아볼 수 있을까요?
예, 유튜브 제목은 경제부처 장관들이 주목하는 산업은 이제 해시태그는 원전산업 재도약, 반도체 산업 수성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세종시 한창율 기자였습니다.